내가 상대해주겠어.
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. 간다!
Duel!
Duel! 각오하시지. 내 차례다. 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다. Draw한다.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 카드를 엎어두겠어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배틀이다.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공격! 사일런트 버닝!
정도로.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내가 할 차례. 오! 카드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야. Draw한다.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마법 발동! 카드를 엎어두겠어. 응답해줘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! 배틀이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각오하시지. 드로우!
간다.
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 Draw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 사일런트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마법 발동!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오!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오! 간다. 받아라. 몬스터 공격!
아직 좋아하기엔 일러. 그렇게는 안 될걸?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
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오! 몬스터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오! 몬스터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 사일런트 매지션 소환! 배틀! 간다! 몬스터로 공격한다! 좋아! 몬스터로 공격한다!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공격!
어설프군.
사일런트 버닝!
뭐 한심이 해치워주겠다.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각오하시지.
내 차례는 끝이야.
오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한다! 배틀이다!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공격!
하지만 여기 있어.
사일런트 버닝!
이거야. 몬스터를 특수 소환.
간다! 몬스터로 공격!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공격!
바로 그거야.
사일런트 버닝!
몬스터 효과 발동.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오! 몬스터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한다! 배틀! 사일런트 매지션으로 공격! 간다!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!
내가 졌어.
해냈어! 내가 이겼어!